자, 네, 안녕하세요. 황금애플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네, 탐구해볼 게임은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요. 네, 이번에 제가 그 대형 석궁이라는 이제 그 방어시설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제 오늘 그 효력을 오늘 볼 텐데요. 바로 이것입니다. 대형 석궁. 여기에도 하나 있는데요. 일단은 네, 일단 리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사정거리가 그 뭐더라 지상만 설치했을 때는 꽤나 넓습니다. 그리고 체력이 그렇게 많지 않은 유닛은 이렇게 빠르게 처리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힐링 마법을 쓸 경우에는 한 번에 데미지를 많이 주지 못해서 네, 이렇게 참사를 당하게 되는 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대형 석궁은 그 체력이 높은 유닛에는 그렇게 효과를 보이지 않는데요. 네, 여기서 한번 보시, 봅시다. 여기는 지금 네, 아처타워가 겨우겨우 사거리를 감지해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힐링 마법으로 감싸지만 결국 죽고 마네요. 저는 지금 이거 공중 모드로 돼 있고요. 공중 모드는 이제 지상과 유닛 공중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지만 네, 이제 사거리가 짧아지는 단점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순식간에 죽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원래 저 화살 하나당 데미지가 매우 크지 않은데 네, 이렇게 죽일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의, 이 사람의 공격은 정말 멍청한데요. 네, 쓸데없는 골렘이 출격합니다. 네, 결국 네, 장벽을 저 장벽 하나를 부수지 못하고 골렘들이 빠르게 부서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방어타워에 많은 방어겠지만 얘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 공격하는 사람이 나가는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
어... 네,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이거 이때는 아직 이게 그 대형 석궁이 완성되지 않았는데요. 네, 얘가 열심히 공격하지만 이것으로 보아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그것은 네, 여러가지의 방어타의 공격을 받아서 데미지가 센 것이고, 네, 이건 아닌 것 같네요. 줄어드는 에이치피로 보아서 매우 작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힐링 마법 하나면 오히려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공격입니다. 어이없죠? 그리고 박살납니다. 네, 이렇게 체력도 높지 않은 편에다, 아, 체력은 높지 않은 게 아닌 것 같네요. 네, 높네요, 높네요. 자, 일단 그냥 지상 모드는 이게 지상 및 공중이고 이게 지상 모드입니다. 지상 모드는 열, 사정거리가 열네 칸이고 한 마리만 열심히 공격합니다. 초당 공격력은 오천오십이고요. 즉 일 초당 공격력이 오십이란 말입니다. 이번에는 지상 및 공중인데요. 이거는 이제 네, 공중도 공격할 수 있지만 이제 거리가 열네 칸에 비해서 열한 칸으로 줄어 세 칸이나 줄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아까랑 능력치가 똑같고요. 다만 사정거리가 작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대형석궁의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네, 다음에 봅시다.